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 이렇게 완벽한 쌩얼로 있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오랜만에 <laughs> 메이크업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메이크업 영상을 찍는다고 말하는 게 너무 웃기네요. 아니, 옛날 사진을 보다가 진짜 이때 사진을 본 거예요. 이때가 제가 아직 모델 일을 시작하기 전에 회사 다닐 때 처음으로 바이널 영상을 찍었던 건데 은근히 이때 영상을 <laughs> 기억해주고 <laughs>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이때 메이크업이 엄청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때 그리고 이때 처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엄청 옆가르마 해가지고 1:9로 옆가르마를 했었는데 저한테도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때 모습을 기억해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3년 전인데 과연 이 메이크업을 좀 비슷하게 똑같이 해도 이때 느낌이 날까 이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이렇게 똑같이 할 수는 없겠죠. 제가 메이크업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니까 그냥 느낌만 <laughs> 낸다 생각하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제일 포인트가 되는 게 속눈썹이랑 이게 치크랑 주근깨 그리고 1:9 가르마? 이거인 것 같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선크림을 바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 이거 하려고 브러쉬도 샀다고요. <laughs> 저 브러쉬 없는 거 아시죠? 브러쉬도 샀어요. 그리고 최근에 너무나 잘 쓰고 있는 루나 팩트예요.
제가 진짜 한 번 화장하고 나가면은 <laughs> 수정 화장을 절대 안 하거든요, 밖에서. 왜냐면 귀찮기도 하고 그냥 얼굴을 많이 안 만지는 스타일이라서 아침에 하고 나가도 막 수정 화장을 하지 않는 편인데 이건 촉촉하고 또 커버력도 괜찮고 코 같은데 끼임도 별로 안 생겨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살짝 컨실러를 쓸까? 짠! 피부 화장 끝! 눈썹. 눈썹을 그려볼까? 살짝. 너무 갈색인가? 아, 너무 갈색이네. 어쩔 수 없어요. 아, <laughs> 눈썹이 되나? 일단 가볼게요. 아이섀도우를 여기 더 올려야 되나? 하고 맞아, 이거는 속눈썹하고 치크가 포인트니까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거야. 이제 속눈썹을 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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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우고 속눈썹이 엄청 좀 강조가 돼야 되니까 한 번 더 올릴게요. 이제 치크를 일단 이걸로 베이스를 좀 깐 다음에 점점 더 올릴게요. 치크를 정말 세게 올려야지 좀 카메라 같은데 티가 나더라고요. 볼 때 적당하면은 화면에 안 나와요. <laughs> 좀 진짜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해야지 화면에 좀 적당하게 나오더라고요. 봐봐요, 지금 실제로는 엄청 <laughs> 세게 올린 건데 티도 안 나죠? 화면에는. 이렇게 코까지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. <laughs> 봐봐, 이게 <laughs> 이렇게 진짜 세게 올려도 티가 날까 말까 한... 그래서 이것도 준비했죠. 이거면... 근데 또 이게 이거 어떻게 열지? <laughs> 열려라! 어떻게 열지 얘를? 아! 하!
손톱 꺾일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어. 이게 아, 뜨! 아, 뜨! 오! 오! 생각보다 엄청 쉽게 열렸어. 아, 너무 화면에는 진짜 잘 안 나오네. 이거를 더 좀 더 올려볼까? 이렇게. 그리고 주근깨를 찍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됐나? 그리고 이제 입술! 이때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 립스틱 뭘 발랐냐는 메시지랑 댓글들을 많이 받았거든요. 맥의 시시어입니다. <laughs> 근데 좀 제가 입술색이 좀 진한 편이라서 원래 시시어 색보다는 좀 세게 발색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은 <laughs> 얼추 끝! 딱 주고 1대9 이 정도로 줘야, 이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
짠! 여기에 귀여운 핀을 하나 꽂겠습니다. 짠! 완성! 3년 전이랑 크게 달라지지 않았죠? <laughs> 너무 부족한 화장 실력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괜찮지 않나요? 좀 더 뭔가 속눈썹 같은 걸 더 살리면 더 좋겠지만 다음에는 무슨 <laughs> 화장을 해볼까요? 뭔가 오늘 이거 하니까 좀 자신감이 붙는 것 같아요. 좀 다음에는 이렇게 좀 날카롭게 아이라인 같은 것도 그려볼까요? 이렇게 짝 살짝 고양이 눈처럼. <laughs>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<laughs>